안녕하세요 여러분, 태유월드 파파입니다. 소드파이터 시뮬레이터 업데이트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많이들 성장하셨나요? 업데이트를 준비하고 있는 파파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밤입니다. 밤에는 우리 모두 다 함께 펫을 뽑으러 가야 됩니다. 짜자자자자자잔, 밤 시크릿 펫 하나 나와줘. 역시 시크릿 펫은 잘 주질 않네요. 역시 운빨 운빨. <laughs> 아직 시간은 좀 남았지만 던전을 참을 수가 없어서 던전으로 넘어갑니다. 던전 시간이 약 20초가량 남았고, 요즘은 40층 던전 깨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요. 이게 뭐 초보분들 뿐만 아니고 중수분들, 뭐 고수분들도 버스를 많이 탈 수 있는 것 같아요. 공섭에도 버스 태워주신 분들 많은 것 같고 실시간 방송도 좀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많이들 참여하셔가지고요, 좋은 유물 얻어서 업데이트 전에 많이 강해지세요. 저는 시크릿 유물을 노리러 가보겠습니다. 시크릿을 먹기 위해 행운물약도 하나 먹어줍니다.
과연 신화나 시크릿 유물이 뜰까요? 그동안 시참방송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안 나옵니다. 저에겐 안 나옵니다. 이상하게 안 나오더라고요. 자, 과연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자, 가자! 역시 안 뜨네요. 자, 근데 슬쩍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자, 오늘은 자랑을 하려고 영상을 찍은 거거든요. 일단 유물부터 바꿔 낄게요. 바꿔 끼고 슉슉슉 내려보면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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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0층 신화 유물이 있습니다. 하나 먹었습니다. 아직 얘네 둘이 지금 26렙이어가지고 요게 아직 파워가 더 낮기 때문에 쓰고 있진 않은데요. 이걸 렙업 조금만 더 시키면은 저걸 넘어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계속 여기에 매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6700, 현재 6720%, 6720%고요. 자, 어디 보자. 요거를 7400%거든요. 7400 파워만 넘어가면은 저걸로 바꿔키면 됩니다. 넘어가진 한번 봅시다. 짠! 안 되죠? 이렇기 때문에 아직은 이 전설 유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메인으로 제가 자랑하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짠! 제가 시크릿 무기를 총 4개를 더 먹어놨습니다. 총 4개를 더 먹어놔서 드디어 하나 더 divine 신성으로 만들 수 있게 됐어요. 지금 신성으로 만들기 전에 PPS를 볼게요. PPS 같은 경우는 93, 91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어디 보자. 한번 휘두를 때마다 2.04 VG, 2.04 VG씩 파워가 올라가고 있는데요. 한번 신성으로 만들어 볼게요. Divine 가자! 자, 2.04에서 2.72까지 올라갔고요. PPS 같은 경우도 많이 올라가죠. 짜자자잔, 계속 올라간다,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간다. 좋다, 좋다. 드디어 무기 신성 2개를 만들었습니다. 좀 늦었죠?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만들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현재 펫 상태는 이렇습니다. 샤이니 밤 시크릿 하나랑 나머지 그냥 일반 시크릿, 밤 시크릿, 그리고 샤이니 낮 시크릿 이렇게 하나 있고요. 밤 시크릿 한 마리 더 먹고 싶은데 나오질 않네요. 역시 운빨 게임이 맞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준비하고 계시나요? 업데이트를 저는 이렇게 하나하나씩 올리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요일 새벽 1시 그때 업데이트가 되는데 기대가 많이 됩니다. 이게 2주 동안 2주에 한 번씩 업데이트 되다 보니까 너무 빠르게 컨텐츠를 다 깨버려 가지고요. 좀 지루한 감이 있는데 그래서 너무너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업데이트 되자마자 열심히 달려서 조선천사님과 함께 빠르게 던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하셔서 저희 실시간 방송 많이 많이 오셔가지고요. 좋은 유물 꼭 얻어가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모두 안녕!